긴급 속보! 8월 25일부터 9월 7일까지 한반도 2주간 장기 폭우경보. 유럽 중기예보센터 ECMWF가 충격적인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오는 8월 25일 월요일부터 9월 7일 월요일까지 무려 2주간 한반도 전역에 구조적인 장기 강수 패턴이 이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루 이틀 쏟아지는 비가 아니라 장마에 버금가는 지속적 폭우 사태가 전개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번 2주간 비 패턴의 핵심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 정체전선의 부활. 북쪽에서 내려온 차가운 공기와 남쪽에서 올라온 뜨겁고 습한 공기가 한반도 상공에서 충돌하면서 마치 여름 장마전선과 같은 강력한 비구름띠가 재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와 일본 열도에는 연속적인 비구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열대 수증기의 북상. 남중국해와 필리핀 인근에서 발생하는 열대 요란과 태풍이 막대한 수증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13호 태풍 가지키가 그 열쇠입니다. 태풍 가지키는 26일 화요일쯤 베트남 다낭과 하노이를 거쳐 소멸할 것으로 보이지만 사라진 후에도 막대한 잔존 수증기를 남길 전망입니다. 이 수증기가 남서풍을 타고 한반도로 유입되며 정체전선을 강화시키는 숨은 뇌관이 될 것으로 ECMWF는 분석했습니다. 즉, 태풍 자체의 직접 피해는 없더라도 가지키가 남긴 열대 수증기가 2주 연속 폭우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최신 기상정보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야외 활동 및 농어업 계획을 철저히 조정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최악의 2주 비상 시나리오, 한반도 8월 25일부터 9월 7일까지 사실상 2차 장마 돌입. 세 번째로 꼽히는 원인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약화입니다. 통상적으로 8월 말이면 고기압이 확장하며 맑고 무더운 날씨가 이어져야 하지만 올해는 세력이 비정상적으로 약화돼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는 고기압의 안전권에 들어가지 못하고 오히려 변동성이 큰 가장자리 비구름대에 지속적으로 걸리게 된 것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제트기의 남하입니다. 평년보다 남쪽으로 자리 잡은 강한 편서풍 제트가 비구름대를 한반도 상공에 고정시키면서 비가 머무는 시간을 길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 가지 기상 요인들이 맞물리면서 오는 8월 25일 월요일부터 9월 7일 일요일까지 약 2주간 거의 매일 비가 예측됩니다. 날짜별 전망. 8월 25일 서쪽 지방부터 비 시작. 26에서 27일 전국으로 확대, 곳곳에 국지성 폭우. 28에서 29일 동풍과 지형 효과가 겹치며 영동 지역 중심 팬현상 발생, 특 극심한 기온차 동반.
9월 1일에서 7일 비구름대가 지속 유입되며 중부와 남부지방이 번갈아 집중호우. 특히 제13호 태풍 가지키의 잔존 수증기가 남서풍을 타고 한반도로 계속 유입되면서 강수 강도와 지속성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 ECMWF 예보에서도 태풍 가지키의 경로와 정확히 겹치는 대규모 수증기 흐름이 한반도로 향하는 모습이 뚜렷이 포착됐습니다. 즉, 이번 2주간의 장기 강수 패턴은 단순한 장마 후 단비가 아니라 태풍 잔여 수증기 플러스 정체전선 플러스 고기압 약화 플러스 제트기류 남하가 결합된 복합 기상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더욱이 이 상황은 한국뿐 아니라 일본과 중국 동부에도 동시에 영향을 미쳐 동아시아 전역이 거대한 비구름대에 갇히는 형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8월 25일부터 9월 7일까지 한국은 사실상 두 번째 장마에 돌입, 짧게는 소나기, 길게는 장맛비 형태로 거의 매일 강수에 노출될 전망입니다. 특보 수준의 기상전망. 오는 8월 25일 월요일부터 9월 7일 일요일까지 약 2주간 한반도 전역은 연속적인 장기 집중호우에 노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소나기성 강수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결합된 기상 요인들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발생하는 복합 장기 강수 패턴입니다. 특히 8월 29일, 9월 3일, 9월 5일 전후에 국지적 폭우가 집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상 변동이 아니라 태풍 잔여 수증기라는 외부 요인까지 결합된 이례적인 상황으로 평가됩니다.
장기 강수의 5대 원인. 정체전선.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한반도 상공에서 충돌하며 장마전선 유사구조 형성. 열대 수증기 북상. 남중국해 필리핀 해역에서 발생한 열대 저기압, 태풍의 수증기 공급. 북태평양 고기압 약화. 평년보다 세력이 약해 안정권에 들지 못하고 비구름대 영향권 지속. 제트기류 남하. 평년보다 남쪽에 위치하며 강수대를 한반도 위에 정체시킴. 제13호 태풍 가지키 잔존 수증기. 소멸 후에도 남은 막대한 수증기가 남서풍을 타고 한반도로 유입, 정체전선을 강화. 이 다섯 가지 요소가 맞물리며 전례 없는 2주 연속 강수 사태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이 유럽 중기예보센터 ECMWF의 분석입니다. 생활 전반 영향 불가피. 이번 장기 폭우는 단순한 날씨 차원이 아닌 사회적 재난 수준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농업, 작물 침수 및 수확 지연, 산업, 물류 차질, 생산 중단 가능성, 교통, 도로 침수, 항공 철도 운행 지연, 생활, 반복적 침수 피해와 안전사고 위험 증가.
결론적으로 한국은 8월 25일부터 9월 7일까지 거의 매일 강수에 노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재난 문자와 기상청 예보를 수시로 확인하시고 농업, 산업, 생활 전반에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번 장기 강수 사태는 단순히 비가 조금 오래 온다 수준이 아닙니다. 기상학자들은 이번 상황을 기상 퍼펙트 스톰이라고 부를 정도로 여러 기상 요소가 동시에 결합해 발생하는 매우 드문 패턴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이번 비가 위험한가? 짧고 굵은 폭우 패턴. 하루 이틀 강하게 쏟아졌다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인 뒤 다시 국지 폭우가 이어집니다. 누적 강수량 폭발. 일시적 휴지기에로 땅은 이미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소량의 비에도 산사태, 붕괴, 침수 위험이 커집니다. 전국 동시다발 피해 가능성. 특정 지역이 아닌 수도권, 충청, 호남, 영남까지 전국이 번갈아가며 집중호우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시민 안전수칙. 저지대 거주자는 반드시 사전 대피 계획 마련. 차량 운행 시 침수도로 진입 절대 금지. 농경지는 배수로 정비 및 농작물 보호 조치 필요. 공사 현장 및 산지 거주자는 붕괴 위험지역 점검 필수. 기후학자들은 이번 사태가 단순한 계절적 기후가 아니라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의 전형적인 징후라고 지적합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불안정, 잦은 태풍 발생, 열대 수증기 유입은 앞으로도 점점 더 빈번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8월 25일부터 9월 7일까지의 2주간은 우리나라가 태풍의 잔재와 정체전선, 열대 수증기, 제트기류 변동이 겹친 초유의 기상위기 상황에 놓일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폭우는 단순히 비가 조금 오래 온다 수준이 아닙니다. 사회적 재난으로 확대될 수 있는 사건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가 더 많은 재난안전 정보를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단순히 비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 사태는 우리의 일상과 생명, 경제까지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국가적 위기입니다. 잊지 마셔야 할 점은 재난은 항상 설마 할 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겠지 하는 안일함이 가장 큰 위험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가정, 직장, 마을 단위로 비상 대비 체계를 점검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8월 말에서 9월 초에 이어질 이번 폭우는 과거 우리가 경험했던 일반적인 장마와 전혀 다릅니다. 국지성 폭우가 도시를 마비시키고 짧은 시간에 평생 모은 재산과 소중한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전에 대비한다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재난 문자에 귀 기울이고 비상용품을 미리 준비하며 주변의 취약계층, 어르신, 어린이, 장애인을 챙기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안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번 폭우 사태는 기상청도 해외 예보기관도 모두 이례적이라 평가하는 사상 초유의 상황입니다. 우리가 함께 경각심을 가지고 준비한다면 재난은 단순한 뉴스가 아닌 극복할 수 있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꼭 안전 유의하시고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신속하고 정확한 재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모두가 무사히 이 위기를 이겨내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25일 일요일입니다. 지금부터 전국 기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름의 끝자락에 들어선 요즘 무더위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곳곳에서 찾아오는 소나기가 성큼 다가올 가을의 신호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한반도의 하늘은 다양한 색깔로 물들고 있습니다. 어느 지역은 강한 햇볕이 내리쬐고 어느 곳은 소나기가 내리며 또 다른 곳은 선선한 바람이 붑니다. 이제 지역별 자세한 날씨를 살펴보겠습니다. 수도권, 서울, 경기. 먼저 서울과 경기 지역입니다. 오늘 아침 서울은 옅은 구름이 드리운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강 주변에는 옅은 안개도 관측됩니다. 낮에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드러나며 기온이 30에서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밤에는 23도로 떨어져 다소 선선하겠습니다. 수원, 성남 등 인근 도시들도 비슷한 날씨를 보이겠고 인천은 바닷바람의 영향으로 28도 안팎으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다만 오후 늦게부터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에는 국지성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벼락과 돌풍을 동반할 수 있어 외출 시 가벼운 우비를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강원도, 동해안 지역인 강릉, 속초는 오전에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22에서 29도로 분포하겠습니다. 춘천, 원주 등 내륙 지역은 간간이 햇볕이 드러나며 30도 안팎까지 오르겠고 밤에는 21도로 선선하겠습니다. 특히 설악산 등 산악 지역은 이른 아침 짙은 안개가 낄 전망입니다. 등산객들은 미끄럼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충청도, 충북과 충남 지역은 대조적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청주, 대전은 한낮 기온이 32도까지 치솟으며 무덥겠습니다. 후텁지근하고 불쾌지수도 높겠습니다. 다만 오후 한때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밤에는 23에서 24도로 떨어져 한결 시원해지겠습니다.
전라도, 전북, 전주, 군산은 낮 기온이 31에서 32도로 오르며 무덥겠습니다. 밤에서 24도로 다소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전남, 광주, 목포, 여수는 오전에는 구름 많고 낮에는 잠시 햇살이 드러나겠습니다. 하지만 오후부터는 다시 구름이 짙어지며 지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목포와 여수 등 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해지고 물결이 높아질 수 있으니 해상 활동에 각별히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경상도, 경북은 오늘도 전국에서 가장 더운 지역으로 꼽히겠습니다. 대구는 낮 최고 34에서 35도까지 치솟으며 찜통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습도는 낮아 건조함까지 더해지니 수분 섭취에 각별히 신경 써야겠습니다. 반면 부산, 울산, 창원 등 경남 해안 지역은 바닷바람의 덕분에 낮 기온이 29에서 30도에 머물겠지만 높은 습도로 인해 체감은 무덥겠습니다. 또한 오후 늦게 부산, 울산에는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제주도. 마지막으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는 바다에서 유입되는 습한 공기의 영향으로 종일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부터 낮 동안에는 간헐적으로 비가 내리겠고 예상 강수량은 10에서 30mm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29도, 밤 최저 기온은 25도로 다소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바다는 바람이 초속 4에서 5m로 불며 다소 거칠겠습니다. 여행객들은 가벼운 우비를 챙기시고 야외 활동 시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종합. 오늘 25일 전국은 지역에 따라 뚜렷한 날씨 차이를 보이겠습니다. 중부 내륙과 경북 일부는 무더위와 소나기가 이어지고 남부와 제주도는 구름 많고 비가 잦겠습니다. 특히 서울, 대전, 대구는 자외선 지수가 높겠습니다. 외출 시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건강 유의사항. 어르신과 어린이, 기저질환자분들은 낮 외출을 가급적 삼가하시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소나기 시 큰 나무 밑이나 저지대 침수구역은 피하셔야 안전합니다. 맺은말. 시청자 여러분, 여름과 가을이 교차하는 시기입니다. 여전히 더위는 남아있지만 갑작스러운 소나기는 가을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 각 지역별 날씨가 다소 다르니 일정에 참고하시어 안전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8월 25일 전국 날씨 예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